물려야 돼, 물려야 돼.
어, 울려 그래.
눌러야 돼?
어, 빨리, 빨리.
울려고 한다. 어서 어서.
<laughs>
음,
아니야, 아니야.
배고 밥 줬지?
언제 줬지? 4시 20분.
오늘 안아달라는 거구나.
아니, 왜 1분을 뭐.
받아서.
음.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또 갑자기?
서로, 서로.
뭐야? 안 울려고 드는 순간부터 안 울어.
이거 가짜 울음이다, 진짜.
이거 뭐, 이거 쪽쪽이 쪽쪽이 쪽쪽이.
가짜네, 가짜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니, 그냥 빼, 빼, 빼.
자식 손이 타가지고 가짜로 진짜.
너 이렇게
또 안 울어.
5분을 안 누워있어.
그러니까.
어? <laughs>
항상 배고픈가 봐. <laughs>
맞아, 아까 먹다 말지 않았어?
어, 얘 이제 배고파, 지금.
맞아, 이거 먹다 말았어.
또 배고파.